안녕하세요. 오늘은 입시생 초견 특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초견에는 이제 코드 초견이 있을 수 있고요. 솔로 초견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피아노 강의는 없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께 초견을 잘할 수 있는 팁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Powerpoint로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코드 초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코드 초견은 여러분들이 이제 입시장에서 교수님들께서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것들이 있는데 코드를 아는지 테스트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아주 오래전에 입시를 볼 때만 해도 A-7 flat 5라는 코드 한번 짚어보세요. B diminished 코드 짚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구두로 질문을 해서 단답형으로 이렇게 코드를 짚는 것을 요구하기도 했었는데요. 지금은 그렇지 않죠. 그 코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다양한 여기 진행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표현하고 있는지 앞뒤 문맥을 언어적으로 음악적인 언어로 얼마나 잘 표현하는지 그런 것들을 평가하는 그런 척도로 여러분들 코드 초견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해도의 평가의 척도는 얼마나 멜로디가 여러분들이 보여주는 멜로디가 자연스러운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코드 반주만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가요나 팝이나 이런 곡들을 멜로디를 포함해서 같이 연주식으로 팝이나 재즈를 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멜로디를 늘 포함해서 연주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멜로디의 자연스러움은 또 어디서 나옵니까? 바로 여러분들의 voicing에서 나옵니다. voicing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따라서 멜로디를 또 쌓을 수 있는 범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둘의 관계는 굉장히 유기적이다, 연관이 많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연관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멜로디를 또 살릴 때는 멜로디를 위해서 voicing에 조금 희생도 하고, voicing을 살릴 때는 또 멜로디가 또 양보를 하고, 이런 밸런스를 잘 맞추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내성들 간의 voice leading에 유의해라. 코드를 이렇게 연주해서 표현하는 것은 단순히 수직적으로 여러분들이 코드를 나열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수평적으로 그 코드들을 연결하는 데 얼마나 많은 이해와 그리고 안에 내성들 간의 그런 조합이 유기적으로 잘 이루어지는지 그런 것들이 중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추천 비디오를 한번 여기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지금 위에 오른쪽에 추천 비디오 한번 참고하셔서 내성 간의 voice leading을 어떻게 연결시킬지 그냥 단순히 수직적으로 나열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한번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솔로 파트. 제가 동영상 중에 솔로 파트는 딱 한 가지 마이너 블루스에 대한 솔로 파트 동영상을 올려놨었는데요. 이 부분도 저도 많이 이제 추가할 예정이에요. 스케일은 재즈에서 사용되는 스케일 굉장히 많죠. 여러분들 머리 아프게 많이 외우시는데 사실 그 스케일을 전체로 나열하게 되면 그냥 스케일에 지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스케일 중에서도 특징적인 그 스케일을 특징을 잘 나타내는 캐릭터 노트를 잘 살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을 잘 캐치하셔서 melodic하게 스케일을 잘 재배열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배열하는 능력은 어디서 오나요? 바로 language를 잘 많이 들었나, 그 CD를 많이 들었나, 뮤지션들의 그 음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카피를 통해서 혹은 선생님들이 치는 것을 보고 따라 치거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 또 lick을 사용하면 또 거기서 또 얻는 것이 있죠. Altered scale을 쓴다던가 bebop dominant scale을 쓸 때 특정적으로 많은 뮤지션들이 공통적으로 쓰는 언어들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lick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런 lick을 또 가끔씩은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영어나 외국어를 말할 때 우리가 그냥 주어와 동사로 얘기해도 좋지만 중간중간에 숙어들이 포함되어서 덩어리로 그게 중간중간 포함이 되면 굉장히 원활하게 의사소통이 되고 또 잘 멋있게 들리거든요. 이 재즈 피아노도 improvisation도 마찬가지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lick이나 스케일의 그 중요한 부분, 각각 스케일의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살려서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부분들은 다음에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또 비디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케일이나 lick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배경 바탕이 되는 코드 톤 사용의 중요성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코드 톤을 많이 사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것들과 lick과 그리고 스케일을 종합적으로 잘 사용한다는 게 어려운 문제지만 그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언어로 혹은 트랜스크립션으로 배우면서 이제 정리해 나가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다시 초견으로 넘어가서요. 화성 초견으로 넘어가서 본격적으로 화성을 요리하기 전에 갖춰야 할 것들이 좀 몇 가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첫 번째, 이렇게 비트를 치실 때 그냥 정박에만 연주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syncopation이 조금 더 나와주셔서 syncopation 비트의 본능을 조금 이렇게 보여주면 굉장히 R&B스럽고 soulful한 그런 초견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끔씩 보면 목적 없이 아르페지오를 왼손에서 많이 쓰는 학생들이 있는데 사실 아르페지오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왜 내가 이 아르페지오를 쓰는가? 왜 이 아르페지오로 아름다움을 표현하려고 하는가? 구체적인 이유가 있어요. 저는 그래서 굉장히 뉴에이지 피아노도 굉장히 아르페지오를 위해서는 또 공부해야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면 뉴에이지 피아니스트들이 왼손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그것을 표기해서 악보화해서 연주를 합니다. 근데 굉장히 오른손이랑 밸런스가 잘 맞고 이렇게 대위법적으로 오른손과 왼손이 화성으로 연결되면서 수평적으로 그게 잘 아르페지에 되면서 듣기 좋은 아르페지오가 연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유가 없는, 목적 없는 아르페지오는 삼가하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오른손과 왼손의 간격, 음 사이의 간격에 대한 그런 관심이 늘 많아야 돼요. 음 사이의 간격에 관심이 많다는 것은 voicing을 얼마나 잘 배열하냐에 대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왼손하고 오른손이 너무 떨어져 있거나 너무 멀어져 있거나 너무 붙어 있지 않도록 잘 하시면 좋겠고요. 우리가 화성학을 풀 때 법칙 중에 이런 법칙이 있어요. 이제 알토와 테너 사이에 8도를 유지하라, 이런 얘기 화성학을 공부했던 분들이라면 알 수가 있는데 그것은 여러분들 손가락을 펴보시면 오른손의 엄지손가락과 왼손의 엄지손가락이 8도 이상이 되도록 항상 붙어 다니라는 거예요. 이게 떨어지면 이렇게 화성적으로 이렇게 하모니가 이루어지기 잘 어렵다. 물론 특징적으로 곡을 마무리할 때나 unison을 할 때나 이렇게 떨어져서 쳐야 될 경우가 있지만 이거는 아주 기초적으로 화성을 배열한다는 그런 기본적인 것을 할 때 해당하는 얘기고요. 그래서 음 사이에 대한 것을 관심을 갖고 주의 깊게 유지해라 이야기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3번 voicing의 디테일에 관심을 갖는 진지한 마음이 필요해요. 사실 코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코드가 움직일 수 있는 아름다운 그 보이지 않는 그런 움직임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관심을 갖고 찾는 거, 그 디테일에서 이제 프로페셔널한 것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디테일 놓치지 않고 카피하고 또 놓치지 않고 또 활용해 보는, 그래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 그런 과정을 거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4번은 중요한 얘기죠. 코드 진행이 앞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초견 종이에. 근데 그 진행을 맹목적으로 그냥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맞닥뜨리는 초견 문제라 첫 번째 코러스 정도는 그냥 코드 탐색의 정도로 아, 이런 코드구나 하지만 두 번째 코러스부터 갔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 여기서 바꿀 수 있어야 돼요. Reharmonization을 해주면서 베이스도 다른 베이스를 사용해서 넣고 이런 부분은 제가 제 유튜브 강의에서 가장 많이 이렇게 강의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보이지 않는 베이스 라인을 통해서 reharmonization 하는 것, pop approach를 사용하는 것, 이런 것들이 있다면 훨씬 극명하게 전과는 다른 초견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우리 이제 착한 진행을 만나요. 저는 이제 얘를 착한 진행이라고 해요. 나쁜 진행도 있죠. 착한 진행은 뭐냐면 듣기 쉬운 진행, 쉬운 진행이에요. 쉬운 진행은 다시 말해서 뭐냐면 functional한 진행들입니다. 기능적으로 해결이 잘 되는, 그래서 코드만 연결해도 5도 갔다가 1도 갔다가 dominant, tonic, subdominant, dominant, tonic 뭐 이런 그런 기능적으로 우리가 잘 분석이 되는 그런 진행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문제들은 딱 요구했을 때 어려운 문제를 시키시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이렇게 착한 진행을 통해서 얼마나 잘 화성을 잘 요리하는지 봅니다. 그래서 착한 진행이 오히려 어려운 부분이 얼마나 멜로디를 잘 요리하는지, 그 안에서 얼마나 화성을 잘 갖고 노는지 그런 것들을 보기 때문에 이것은 앞으로의 심층적인 더 다른 것들을 물어볼 수 있는 심층적인 면접과 면접의 관문이 된다라는 거죠. 면접의 관문이. 그래서 보이지 않는 베이스라인을 구축하고 그 위에 화성을 쌓아라. 자, 이 부분도 한번 제가 추천 비디오 오른쪽에 넣어보겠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숨겨진 베이스 라인을 찾는 것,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할 건데, passing chord 중간에 이제 passing chord 같은 것도 넣을 수도 있고요. 상행으로서는 pop approach. 자, pop approach 강의도 제가 오른쪽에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tritone substitute. 이 부분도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셨는데 이제 활용하는 법을 모르는데 이거는 정말 기계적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손에서 익어서 나오고, 또 tritone substitute는 뭐 예를 들어 C7을 봤다. 그럼 G flat 7, F sharp 7이 바로 떠올라야 돼요. A7을 봤다. 그러면 E flat 7이 그냥 짝으로, 그냥 쌍으로 이렇게 가듯이 떠올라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추가적으로 넣거나 아니면 기존의 dominant를 삭제하고 그 tritone substitute dominant를 대체해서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요리할 수 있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요. 근데 또 중요한 사항은 그걸 넣으면 뭐해? 텐션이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텐션에 따라서 멜로디가 또 달라지기 때문에 그게 또 필요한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diatonic chord 사이에 passing diminished chord 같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자, 이런 그 자세한 공부는 저희가 추가로 한번 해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팁을 드려봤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뭐 필요한 비디오가 있거나 강의가 필요하시다면 한번 저에게 답글로 요청해 주시면 한번 비디오를 만드는데 참고해 볼게요. 자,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